노트북그램에서 주목받는 베이직북 14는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14인치 IPS 광시야각 패널과 선명한 1920x1080 해상도를 자랑하며 가볍고 휴대하기 편리한 무게로 언제 어디서든 업무와 인강, 영상 편집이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Artlist.io.
4코어 제스퍼레이크 CPU와 8GB DDR4 메모리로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제공하며 256GB 저장 공간으로 충분한 파일 저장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리뷰에서도 성능과 디자인, 사용 편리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어 가벼운 무게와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원하는 사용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